네, 안녕하세요. 어렵게 모셨습니다. 오늘 투트랙님을 모셨는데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커머스 셀러이자 플랫폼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투트랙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유근용 쌤 채널에 초대받아서 나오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고요. 오늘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 혹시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최대한 다 많은 거 다 이야기하고 갈 수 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더 영광입니다. 네.
아닙니다.
투트랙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시는데 어떤 뜻인가요?
이 투트랙이 사실 제가 오래전부터 부동산 투자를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아주 오래전에 부동산 커뮤니티에서 활동하던 닉네임이었어요.
아하. 아하.
이게 뭐였냐면 저도 이제 사업을 오랫동안 해오다 보니까 사업을 무한정 확장할 수는 없잖아요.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사업으로 벌어들인 이제 자본 잉여금, 사업 잉여금, 이걸 가지고 뭘 할까 하다가 대한민국은 역시 부동산이다 생각을 해서 그때 사업과 부동산 이제 두 개 다, 두 마리 토끼 다 잡아보겠다라는 의미로 투트랙으로 만들었는데, 근데 이게 지금 유튜브 채널도 투트랙이잖아요.
아하. 네. 네. 네.
저희가 이제 온라인에 종목이 되게 많아요.
네.
구매 대행과 병행 수입도 있을 수 있고, 수출과 내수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일과 사랑, 이런 여러 가지 의미로 저희 구독자분들 또 저를 알고 계신 모든 분들이 이제 그런 걸 다 잡을 수 있었으면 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닉네임을 지었습니다.
네. 네. 아하. 네. 현재 온라인 비즈니스 하고 계시잖아요.
예.
보통 어떤 비즈니스인지 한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는 제 개인적인 사업은 해외 구매 대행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중국에서 수입을 해서 브랜딩을 해서 B2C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스마트스토어, 쿠팡, 11번가, 지옥션 이런 쪽에다가 물건을 판매하는 곳을 하고 있고요.
네.
B2B로는 수입을 오랜 기간 진행하다 보니까 제가 수입 대행 회사를 또 운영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수입 대행 회사, 그리고 저희한테 수입을 대행해서 물건을 판매하시는 분들이 똑같이 B2B로 판매할 수 있는 플랫폼 비즈니스를 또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온라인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소프트웨어 비즈니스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 수입을 하게 되면 자기 집에서 창고를 둘 수는 없잖아요.
네.
4PL, 3PL 비즈니스도 지금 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이렇게 온라인과 관련된, <laughs> 예.
야, 사업이, <laughs> 예, 몇 개입니까? <laughs> 네.
모르겠어요. 그냥 물길 가는 대로, 그냥 바람 따라 <laughs> 가는 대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천천히 늘어난 것 같습니다.
아하. 네. 자, 이렇게 온라인 비즈니스를 시작하게 된 어떤 계기가 있으셨어요?
계기요?
네.
다들 비슷할 거예요. 처음에는 지금은 그럴듯한 사업을 운영하고 있지만, 제가 처음에 사업을 시작할 때는 제 30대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서 그럴듯한 명분은 없었어요.
네. 네.
그냥 지금보다 조금 더 벌고 싶다. 아, 직장 생활이 나하고 너무 맞지 않는 것 같아.
네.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내일을 한번 해보자. 그런 의미로 시작됐던 거였지, 뭐 온라인에 큰 뜻이 있어서 그러진 않았는데, 우연히 제가 선택한 이 온라인 비즈니스가 사실 이렇게 지금 트래픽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갖는 비즈니스가 될 거라고는 진짜 딱 5년 전까지만 해도 전혀 생각할 수 없었어요.
네.
네, 근데 묵묵히 하다 보니까 또 여기까지 오게 되었네요.
네.
네.
그러면은 그 이전까지는 직장 생활을 해 오셨던 거예요?
네, 직장 생활 해왔어요. 평범한.
아, 그러면 어떤 분야 쪽에 일이셨나요?
저는 의외라고 사람들이 많이 생각하시는데, 나름 그 학교 회사 다닐 때 엘리트여서 <laughs> 아, 엘리트는 아니고요.
네. 아하. 네.
경영기획실에서 5년 동안 근무를 했었어요.
네. 아하.
솔직히 숫자 만지는 부서고, 그리고 경영기획을 하고 전략도 짜고 예산도 수립하고 사업계획도 수립하고 각 부서들 좀 쪼기도 하고 하는 그런 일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다 그런 거 하시다가, 아, 이건 내일이 아니다. 내일 찾아 떠나야 되겠다 해서 이제 지금 사업을 시작하셨군요.
네. <laughs> 네.
그러면 회사 다니다가, 아, 내가 이런 사업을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게 된 어떤 계기가 있으셨던 거예요?
정말 우연치 않게 이 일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네.
사실 우리 어렸을 때 보면은 뭐 3억 소녀, 1억 소녀 이래갖고 그 유재석이 나왔던 뭐 운영하는 그런 그 일반 시민들 데려다가 그런 이슈화된 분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1억 소녀 뭐 하면 쇼핑몰로 1억을 하는 뭐 3억 소녀 뭐 이런 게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
네. 네.
그때 이제 온라인 이제 인터넷 쇼핑몰이 이제 막 초기 단계 때 그런 꿈을 다들 한 번씩 꿔봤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저도 막연하게 그런 생각만 하고 있다가 우연치 않은 기회에 지금의 와이프, 예, 그때 당시 여자친구 안 바뀌었어요.
네. <laughs> 네.
<laughs> 예, 그때 당시 여자친구가 자기가 뭐 부업을 한번 해보겠다 그러는 거예요.
네.
그 뭔데? 이랬더니 평상시 좀 이렇게 귀가 얇아갖고 사기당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따라갔는데, 여자친구는 하지 않고 이제 저만 여기에 빠져든 거죠.
아하. 네.
너무 재밌는데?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온라인에 처음 하게 되고, 이 정도면은 회사를 그만둬도 되겠다 싶어서 지금 이렇게까지 크게 키우게 된 거죠.
네. 그럼 처음 창업하셨을 때는 얼마 가지고 시작을 하셨던 거예요?
일단 마이너스 통장 1,800만 원 하고요.
네.
동생 시집갈 돈 4천만 원으로 가지고 <laughs> 시작을 했습니다.
정윤진 대표는 돈 한 푼 없이 처음에 시작했다고 하는데 대표님은 그래도 돈이 조금 들어갔네요.
네. 마이너스죠? 마이너스죠?
마이너스로 해서.
<laughs> 네. 네.
그러면 쇼핑몰 내가 창업한다고 해서 바로 잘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어려움이 많으셨을 텐데 어떤 어려움들이 있었을까요?
네. 일단은 처음엔 솔직히 좀 호기심에 좀 재미도 있었고, 그리고 새로운 걸 알아간다는 거에 대한 재미도 있었었는데, 사실 그래서 열정이 되게 가득했어요.
네.
아, 보란 듯이 너희들 내가 인터넷 쇼핑몰 한다고 좀 비웃었지?
아하.
라고 하면서 보란 듯이 내가 성공할 거야 라는 그런 열정이 있었는데, 사실 모르는 거 투성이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실 저는 좀 위축되기도 했었었는데, 이제 돌아보니까 그래도 재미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들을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어허. 네. 네.
지금이야 뭐 이제 유튜브나 블로그나 어마어마한 정보가 많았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제가 이 사업을 시작했던 2010년, 11년경에는 사실 유튜브라는 말도 몰랐었고, 예, 블로그에서도 그냥 뭐 누가 해외에서 뭘 샀다라는 그런 정보 정도만 있었지, 이걸 업으로 운영하기 위한 정보는 거의 전무했었거든요.
없죠. 없었죠. 네. 네.
그런데 지금 이렇게 그때 하나하나씩 찾아가고 했던 게 어려우면서도 재밌었고, 막히면 또 풀어가고 그런 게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회사를 그만두고 시작을 하신 건가요? 아니면 회사를 다니시면서 계속 체계를 잡아나가셨던 건가요?
회사를 다니면서 했었어요.
다니면서요.
다니면서 했다가 회사를 갈 시간이 없어져서, 예, <laughs> 그래서 그때 이제 그만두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었죠.
네. 아. 그러면 사업해서 한 들어오는 돈이 어느 정도였었나요? 그때 이제, 아, 이제 그만둬야 되겠다. 너무 바빠졌다 했을 때가.
그때가요, 솔직히 막 크지는 않았어요. 크지는 않았지만 그때 뭐 몇백 수준도 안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 비전을 봤던 것 같아요. 예, 내가 이거를 회사에서 일하는 시간을 그대로 이 일에 투자를 하게 된다면 더 높은 효율을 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그만두고 이 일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네. 네. 되게 선견지명이 뛰어나신 것 같아요. 왜냐면 <laughs> 그래도 뭔가 행동을 하시고 관심을 가지시고 뭔가 지켜보면서 직접 해보니까 거기에서 어떤 미래를 보신 거잖아요.
얻어 걸려서. <laughs> 예. 네.
멋지십니다. 그래서 쇼핑몰 이렇게 창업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그냥 대표님만의 어떤 매출 올리는 노하우가 좀 있을까요?
뭐 저만의 노하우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운데요.
네.
사실 온라인이 이제 보편화된 게 이제 20년이 다 돼갑니다. 그렇죠? 2003년도에도 옥션 정도는 있었고, 그런데 지금 또 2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잖아요.
네네. 네.
솔직히 나올 방법은 다 나왔어요.
음.
내 상품을 노출하는 방법이라든가 상품 상세 페이지 잘 만드는 방법이라든가 모든 광고 플랫폼이든 다 나왔는데, 저는 이제 저만의 노하우라고 한다면 믹스라고 해야 되려나요?
네. 네. 믹스. 네.
기존에 있는 방법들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구매 대행은 이런 방법으로 하면 됩니다.
네.
병행 수입, 수입해서 판매하는 방법은 이렇게 접근해야 합니다 라고 했을 때 이거의 장점들만 뽑아갖고 믹스해갖고 새로운 방법을 만들어서 또 매출을 일으키고, 이런 게 요즘 제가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거든요.
네. 네. 네.
구매 대행의 단점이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수입해서 하는 거에 단점이 분명히 있고요.
네.
그러면 장점만 뽑아갖고 묶어갖고 한번 만들어 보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둘 다 해봤기 때문에 장단점을 극명하게 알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요즘은 그런 식으로 새로운 것들을 창조하는 게 있어서 기존의 것들을 섞어갖고 저는 좀 해요.
네.
그거를 좀 영감을 받았던 것도 브랜드보이님께서 만든 그 책 있잖아요.
네. 네.
최근에 광고든 마케팅이든 요즘은 섞어야지 된다고 해서 저도 그걸 보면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방법들을 좀 섞어보면은 좀 새로운 방법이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진짜 되더라고요.
음. 네. 네. 음. 아, 요걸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뭐 해외 구매 대행 그런 걸 뭐 어떻게 해서 뭐 돈을 버는 건데 약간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구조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일단 해외 구매 대행은요, 국내에 있는 상품이 아니라 해외에 있는 상품을 업로드 해 놓는 거예요.
네. 음.
여러분들이 직접 판매자라고 한다면.
음. 네.
그러면 그 해외에 있는 상품들을 뭐 중국이든 미국이든 일본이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해외에 있는 사이트를 이제 국내 스마트 스토어든 지마켓 옥션 쿠팡에다가 올려놓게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주문이 들어오게 되면은 재고를 갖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주문 들어왔네 확인하고 해외에서 주문을 해갖고 고객에게 바로 보내주는 일인데요.
네. 음. 네.
이거는 이제 재고를 갖고 있지 않고 할 수 있는 비즈니스가 맞아요.
음. 네.
그런데 이 단점이 뭐냐면 배송